구월, 구월 십일일 한 시, 오전 한 시 육 분에 찍는 먹방입니다. 제가 먹을 것은 I love 요거트 플레인 맛, 그리고 새우깡, 새우깡 그냥 일반 맛, 그 다음에 토마토 주스입니다. 생각해보니까 깜빡하고 숟가락을 안 가져왔어요. 빨리 가져올 테니까 기다려주세요.
아니, 이 누나들은 이거, 이거 안 누나들은 이거 아무것도 안.
조용히 하라고. 아, 지금 책상이 많이 어지럽죠? 책상 치우고 먹어야 되는데 귀찮아서 안 먹어. 지금 알아서 잘 챙겨 먹고 있어. 일단 플레인 요거트 먹방 시작. 음! 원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맨날 냉장고에 보이는데 뭔가 플레인 맛은 별로 안 먹고 싶었는데 계속 보이니까 결국에 한 개 남았을 때 딱 먹게 되네요. 음. 생각보다 맛있네요. 예전에 우리 집에서 플레인 요거트 만들어 먹은 적도 있는데 아마도 유튜브, 유튜브나 그런 거 보시면 나올 거예요. 만드는 방법. 새우깡. 공중파 방송이면 이런 거 상표 모자이크 처리될 텐데 그래도 색깔 보고 다 알잖아요, 거의. 물론 저는 공중파도 아니고 지상파도 아니고 유튜브 나만의 방송국이 생긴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. 구독자가 막 일억인 데도 있는데, 일억인 분도 있는데 그런, 그런 데는 완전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웬만한 방송사보다 파급력이 쩐다는 거. 후폭풍도 쩔고 뭐 잘못 올렸다가는 진짜 한 방에 훅 갈 수도 있는 거고. 근데 한 방에 훅 가도 돈은 많이 벌었겠죠, 아마도. 물론 그만큼 노력을 했겠지만.
음, 새우깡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음, 진짜 맛있다. 까불 안 울고. 아까 진라면 먹방 보셨죠? 그것보다 한 백 배, 그건 솔직히 맛이 없다고, 맛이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맛이 없다. 이거는 맛이 있다. 까지. 아니다, 근데 모든 음식은 생각해보니까 맛이 있네요. 반말 모드. 뭔가 화면에 보이는 게 없으니까 너무 그거 한 것 같다. 음, 그거다는 게 뭔지 뜻이지? 뭔가 허전한 느낌? 아 맞다, 저 어떤 분이 댓글 다신 거 봐, 보았는데요. 먹방은 삼 인분 이상부터라고 하시는데 그냥 자기 마음대로 먹방 찍는 건데 왜 그걸 삼 인분이라고 정의를 하시는지 이해가 안 가네요. 근데 그 사람은 그것도 그 사람의 생각이니까 존중은 해야 되는데 제가 올린 영상에 먹방은 삼 인분부터다 이런 식으로 하시니까 좀 짜증이 나네요, 저는. 그냥 먹고 싶을 때 먹고, 뭐 물론 컨텐츠를 정해서 뭘 먹고 어느 정도를 먹고 많이 먹자 뭐 그런 컨텐츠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저는 그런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삼 인분 이상을 먹어라, 그럼 라면을 세 개 끓여라는 소린가요? 전 근데 진짜 방금 한 개 끓였는데도 버-, 다 거의 반, 반 이상을 버렸는데 세 개 끓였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요. 저는 근데 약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 먹고 나서 더 시키자. 옛날에는 진짜 왕창 시키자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에는 조금 달라져가지고 <clears throat> 진짜 제 말투가 아닌 것 같아요. 계속 달라져가지고 달라, 달라져서 혼자 화면을 보면서 그냥 말하니까 참 별말 할 말이 없네.
아, 맞다. 저 그리고 살 빠졌어요. 옛날에 제일 많이 나갔을 때가 백팔 킬로그램였거든요. 지금 구십육이에요. 아, 구십오. 몸무게 빼면 구십사 점 오 정도 되겠죠? 저는 이걸 입 안 대고 마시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봐봐요. 여러분, 결국엔 대참사, 소참사가 났습니다. 이거 체육복인데 어떡해? 이불까지 베렸네요. 역시 보여주기식 방송을 하면 안 돼요. 제가 어떻게 먹는지, 입을 안 대고 먹는지 보여주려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? 아니라 그냥 제가 손으로 놓친 건가? 하여튼 이 행동을 취하지 않았다면 저는 이런 일이 없었겠죠? 정말 멘탈이 나가는 것 같진 않은데 기분이 좋진 않네요. 여러분 기분까지 나쁘게 한 것 같네. 그래도 과자는 맛이 있답니다. 맛있어요. 음. 물티슈가 어제까지 분명 방에 있었는데 왜 없어졌지? 이젠 이것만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몇 개 남아있는지 안 보이네. 이 정도? 오, 비주얼리티.
각도를 조금 더 이렇게 해도 보인다는, 좀만 앞으로 가면 그게 되네. 저 물, 물티슈가 바로 옆에 있었다는 사실. 오곡 물티슈. 오곡, 보리, 쌀, 겨, 밀, 콩, 팥이 들어갔다네요. 대박이네. 그럼 이거 먹어도 되나? <laughs> 추출물이니까 안 되겠죠? 이거 먹으면 탄수화물 채워지는 겁니까, 여러분? 너무 바보 같은 생각인가? 생각이 자유는 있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오곡 물티슈란 거를 전 처음 봐가지고 어제도 물티슈를 썼긴 했지만 그냥 물티슈라 생각했지 오곡 물티슈라고는 생각 안 했거든요. 벌써 십 분째 먹방을 진행하고 있네요. 음. 음. 아, 맞다. 요즘 아니 시청시간 십칠만 사천 분 채웠으니까 이젠 곧 이십사만 분 채우면 수익 신청할 수 있으니까 수익이 곧 날 것 같기도 해요. 수익 나도 한 백 원 정도? 올릴 때마다. 그럼 돈이 어떻게 들어오는 거지? 아직까지 그것도 잘 모르고. 전 편집도 안 해봤고 모자이크도 안 해봤고. 아까 못 보여드린 토마토 주스 먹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입 안 대고 마시는 방법. 큰 거. 여기를 잡아요. 여기. 여기. 그래서 여기를 잡고 요, 이거를 손을 턱에 댑니다. 턱, 턱보다는 여기. 이제 아시겠나요? 근데 사람마다 얼굴 생긴 게 다른 거라서.
엄마한테 가봐.
마지막 세 개 먹방.